어느 날 세 명의 도둑이 낡은 폐가로 도망쳐 들어갑니다. 그곳은 한때 동네 사람들의 고민을 들어주던 나미야 잡화점이었죠. 그들은 그저 하룻밤만 피하려 했지만 갑자기 우체통으로 한 통의 편지가 도착합니다. 내용은 누군가의 깊은 고민 상담. 하지만 더 놀라운 건 그 편지가 과거에서 온 것이라는 사실이었습니다. 세 사람은 장난처럼 답장을 쓰기 시작합니다. 우리가 이걸 왜? 하면서도 어쩌면 자신들에게도 필요했던 누군가를 돕는 일을 하게 되죠. 그리고 답장을 보내고 나면 그 사람들의 인생이 기적처럼 바뀌어 있는 걸 알게 됩니다. 가난 때문에 꿈을 포기하려던 소녀, 미래가 불안했던 음악가, 삶의 의미를 잃은 사람들. 그들이 보낸 고민 편지마다 세 도둑은 진심으로 답해주고 그 진심이 과거를 그리고 현재를 바꿉니다. 그 과정에서 세 사람 역시 마음속 깊은 상처와 과거의 죄책감, 스스로를 포기했던 마음과 마주하게 됩니다. 그리고 깨닫습니다. 누군가의 인생을 바꾸는 건 거창한 행동이 아니라 작은 한마디의 진심일 수도 있다. 그리고 마지막 그들이 머물렀던 이 잡화점이 단순한 폐가가 아니라 오래전부터 사람들의 인생을 연결해준 기적의 장소였다는 걸 알게 됩니다. 과거와 현재가 이어지고 상처받은 사람들이 서로를 살리며 작은 편지 하나가 인생을 바꾸는 이야기. 나미야 잡화점의 기적은 우리가 누군가에게 건네는 작은 마음이 어떤 기적을 만들어낼지 모른다는 따뜻한 메시지를 전합니다. 당신의 하루에 작은 위로가 되었다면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립니다.